딸의 장례식 날 사위가 한 짓 믿기 어렵습니다. 딸이 세상을 떠난 날 사위는 장례식이 끝나기도 전에 손녀를 내 집에 두고 홀연히 떠났습니다. 그때는 그저 슬픔이 너무 커서 이유를 묻지도 않았죠. 두 번 누르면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이 드러납니다. 그런데 시간이 조금 흐른 뒤 믿기 힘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사실 딸이 살아있을 때부터 사위는 딸의 돈 많은 친구와 바람을 피웠다더군요. 더 충격적인 건 손녀의 입에서 나왔습니다.
할머니 아빠가 가끔 엄마보다 그 친구가 더 낫다고 했어요. 그리고 엄마 집은 돈이 없으니까 짜증난다고도 했어요.
그 말에 저는 눈물이 나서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. 결국 소문이 돌면서 그 관계는 끝이 났습니다. 딸의 친구만 믿고 살던 사위는 모든 걸 잃고 빈털터리가 되었죠. 그동안 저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딸의 사망보험금을 손대지 않고 지켜왔습니다. 손녀와 함께 살아가며 그 돈으로 학비와 생활비를 아꼈으며 조용히 살아왔죠. 그런데 어느 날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낯익은 얼굴. 바로 그 사위였습니다. 마른 얼굴로 웃으며 이렇게 말하더군요.
장모님, 그 보험금 저한테 좀 나눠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저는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. 그 순간 마주친 제 눈빛에 사위의 어깨가 움찔했습니다.
내가 무슨 낯짝으로 여길 찾아와?
목소리는 낮았지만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.
그 돈은 내가 아니라 내 손녀의 밥그릇이야. 내가 버린 가정을 위해 내가 피처럼 지켜온 돈이야. 다시는 이 문 앞에 얼씬도 하지 마. 아니면 경찰부터 보게 될 거다.
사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 입술이 파르르 떨리더니 아무 말도 못한 채 뒷걸음질 쳤죠. 그리고 저는 힘껏 문을 닫았습니다. 쿵 하는 소리와 함께 그 사람과의 인연도 완전히 닫혔습니다. 오늘 이야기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